일 차시 명승의 정의와 개념. 우리나라 제주도 화산섬과 용암동굴은 이천칠 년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이처럼 세계적으로 아름다운 경관의 가치를 인정받은 우리 국토에는 아름다운 경승지들이 많이 있는데요. 경승지의 보존과 보호를 위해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 년부터 명승을 국가지정 문화재로 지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수는 이천삼 년까지 단 일곱 건에 불과할 정도로 명승 지정에 대해 소홀했습니다. 이천삼 년에 이르러서야 명승 지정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져 그 이후 매년 명승 지정 수가 늘어나면서 이천십사 년에야 백일곱 건으로 확대되었죠. 이는 북한 삼백이십 건, 일본 삼백육십 건, 중국 이천칠백육십팔 건에 비해 현저히 적은 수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들에 비해 우리나라의 국토가 덜 아름다워 명승의 수가 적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가깝고 익숙한 우리의 국토에 대해 그 소중함을 간과하여 명승 지정에 대해 소홀했던 탓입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의 명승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우리가 가진 소중한 명승의 지정 확대와 동시에 명승에 대한 전 국민의 이해 또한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아름다운 경승지 보호를 위해 만들어진 명승의 정의와 개념, 그리고 명승 지정의 기준이 되는 여섯 가지 항목에 대해 알아보고 명승의 유형에 따른 분류와 각 유형별 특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각 단원별 주요 학습 내용을 살펴보세요. 일. 명승의 정의와 개념.
여러분은 우리나라 국가지정 문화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명승에 대한 국가지정 문화재의 한 유형으로서 위치하는 명승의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국가지정 문화재의 전체 유형 분류에서 명승의 위치와 타 문화재 유형과의 관계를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문화재 보호법에 의거 국가지정 문화재는 종별로는 국보, 보물, 중요 무형문화재, 사적, 명승, 천연기념물, 중요 민속자료 등 총 일곱 개로 구분하여 지정하며 이 종별은 그 유형에 따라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 기념물, 민속자료 등으로 분류합니다.
그중 명승은 천연기념물, 사적과 함께 기념물의 범주에 속합니다. 그렇다면 기념물의 범주에 포함되는 국가지정문화재의 성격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문화재보호법 제이 조 제일 항 제삼 호에서는 기념물의 범주에 포함되는 국가지정문화재의 성격을 첫째, 절터, 옛 무덤, 조개 무덤, 성터, 궁터, 가마터, 유물 포함층 등의 사적지. 둘째, 경치 좋은 곳으로서 예술적 가치가 크고 경관이 뛰어난 것. 셋째, 동물, 식물, 광물, 동굴, 지질, 생물학적 생성물 및 특별한 자연현상으로서 역사적, 학술적 가치가 큰 것으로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명승은 문화재보호법에 의해 지정되는 일곱 가지 국가지정문화재의 한 유형으로 경치는 물론 예술적 가치가 크고 경관이 뛰어난 경승지로서 중요한 기념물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외에도 우리와 유사한 명승제도를 운영하는 나라들은 각 나라별 상황에 맞춰 명승을 정의하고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먼저 북한은 아름다운 경치로 이름이 났거나 희귀하고 독특하며 학술 교양적 의의로 국가가 특별히 지정하고 보호하는 지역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명승에 대한 정의를 보다 세밀하게 규정하고 있는데, 뛰어난 국토의 아름다움으로서 귀중하거나 자연적인 것에 관하여 풍치 경관이 뛰어나거나 명소적 혹은 학술적 가치가 높거나 인문적으로서는 예술적 혹은 학술적 가치가 높은 것 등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은 감상, 문화 혹은 과학적 가치, 자연경관, 인문경관 등이 비교적 집중적이며 환경이 우아하고 아름다우며 사람들이 관광 혹은 문화활동을 진행할 수 있는 구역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 국가의 관련 법규가 정의하는 명승의 개념은 그 표현에서는 조금씩 상이하지만 내용 면에서는 유사하여 장소의 경관성, 예술성 등을 명승의 우선적인 가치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사한 명승의 정의와 달리 실제 문화재 지정에서 나타나는 특징에는 차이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일본의 경우는 전체 지정 건수의 약 오십오 퍼센트가 정원이며 중국의 경우는 국가중점 명승지는 국립공원으로 대규모 지역을 중심으로 지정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명승의 중요 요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앞서 살펴본 문화재 보호법의 정의에서도 드러나듯이 경관적 우수성과 역사 문화적 우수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즉, 명승은 본질과 가치가 단순히 장소가 가지는 경관을 기반으로 한 시각적 우수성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경관적 우수성에 더불어 그 안에 담긴 우리 조상들의 전통, 문화와 역사성 또한 명승의 본질과 가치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명승 제칠십사 호로 지정되어 있는 대관령 옛길을 경관적 우수성과 역사 문화적 우수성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보면, 먼저 경관적 우수성으로 대관령 옛길은 백두대간을 넘는 사대령의 하나로서 고갯마루에서 내려다보는 옛길의 풍광은 명승이 반드시 갖추어야 할 경관성을 잘 보여줍니다. 동시에 대관령은 삼국시대부터 문헌에 등장하는 장소로서 영동 사람들에게는 내륙으로 통하는 관문으로 고려시대 이래 주요 교통로로 수많은 민중의 애환이 서린 곳입니다. 이와 같이 대관령 옛길은 다양한 전설과 민속적인 요소가 아름다운 풍광과 함께 명승으로서의 가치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명승은 이처럼 경관성, 역사성, 민속성, 예술성, 고유성 등을 총체적으로 포함하는 복합적인 가치를 지닌 장소를 말합니다.
이. 명승의 유형별 세부 특성.
지금까지 살펴본 중요 요소 및 그 성격에 따라 명승은 크게 자연 명승과 역사 문화 명승 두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연의 역사 또는 현상에서 명승으로서의 가치를 찾는 경우 자연 명승, 자연과 인간의 조화에서 명승으로서의 가치를 찾는 경우 역사 문화 명승으로 구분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자연 명승으로 분류되는 지역이나 장소라 하더라도 명승으로 지정된 대부분의 장소들은 지속적으로 사람과 인연을 맺으면서 역사, 전설, 기록, 이야기 등의 인문학적 가치를 쌓아온 장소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자연 명승과 역사 문화 명승을 엄격히 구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보다 정확한 명승의 이해를 위해서는 그 장소가 꾸준히 쌓아온 인간과의 관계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자연 명승과 역사문화 명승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자연 명승은 자연의 역사가 쌓이면서 형성된 자연물이나 자연현상 중 예술적, 경관적, 학술적 가치가 뛰어나거나 저명한 곳을 말하는데요. 자연 명승의 범주에는 명산, 계곡지형, 해안, 도서, 하천, 폭포 등과 같은 자연 경승이 포함됩니다. 예부터 산고수장이라 불린 우리나라는 백두대간을 중추로 수없이 갈라진 산맥들이 많은 산림과 깊은 골짜기, 그리고 긴 물줄기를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산림이 많은 우리나라에서 명산과 계곡지형은 우리 국토의 대표적인 명승지입니다. 또한 깊은 골짜기와 긴 물줄기가 형성하는 다양한 풍광의 하천과 폭포 등도 우리의 소중한 명승지입니다. 더불어 삼면이 바다로 이루어진 우리 국토의 특성상 바다에 면한 많은 해안과 도서지역 또한 다채로운 경관을 보여주는 명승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연 명승이 자연의 역사 또는 현상에서 명승으로서의 가치를 주로 찾는다면 역사 문화 명승은 자연과 인간의 조화에서 주된 가치를 찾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역사 문화 명승은 자연과 인간의 상호작용에 의해 생성된 자연과 인문의 복합체로서 예술적, 경관적, 학술적 가치가 뛰어난 곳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역사문화 명승에는 고정원, 별서원림, 누원과 대, 팔경구곡, 옛길, 전통산업, 문화경관, 역사, 문화 명소 등이 포함되는데요. 고정원과 별서원림에는 올곧은 선비의 향기가 묻어나는 옛 정원, 묵향의 짙은 내음이 깊게 배어있는 학문의 장소, 벼슬살이를 마친 유림이 돌아와 머물던 정자, 공명과 현달을 버리고 신선이 되어 살고자 한 원림, 아름다운 자연 속에 우리의 선인들이 산수와 벗하며 지은 모든 정자와 원림 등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누원은 일정한 높이를 지니고 있는 높은 집으로 이 높이에 의해 주변 경관을 감상하기 좋은 원림의 시설로 광한루원과 같은 관아원림이나 대에 지어지는 시설을 뜻합니다. 팔경구곡 그리고 옛길은 우리나라 산천의 아름다운 경승지에 다양한 이야기와 전설이 깃들어 고즈넉한 정취와 선인들의 숨결 및 발자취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장소입니다. 이 공간들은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명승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산업, 문화경관은 우리 선조들이 자연의 섭리와 법칙에 순응하며 살아오는 과정에서 형성된 우리 고유의 문화경관입니다. 마지막으로 역사 문화 명소는 주로 명산과 짝을 이루어 있는 대찰 지역을 말합니다.
삼. 명승의 지정 기준.
지금까지 명승의 정의와 개념 그리고 유형별 특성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명승은 어떤 기준에 의해 지정되는 것일까요? 네, 명승은 총 여섯 가지 기준에 의거하여 지정되는데요. 여섯 개의 지정 기준은 명승의 범주에 포함될 수 있는 장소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으며 어떠한 가치를 지니고 있어야 하는지 또한 명시하고 있어 명승의 범주에 구체적으로 어떤 경관들이 포함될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섯 가지 지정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자연경관이 뛰어난 산악, 구릉, 고원, 평원, 화산, 하천, 해안, 하안, 도서 등. 둘째, 동식물의 서식지로서 경관이 뛰어난 곳으로 아름다운 식물의 저명한 군락지이거나 심리적 가치가 뛰어난 동물의 저명한 서식지. 셋째, 저명한 경관의 전망 지점으로 일출 낙조 및 해안, 산악, 하천 등이나 정자, 누 등의 조형물 또는 자연물로 이룩된 조망지로서 마을, 도시, 전통 유적 등을 조망할 수 있는 저명한 장소. 넷째, 역사, 문화, 경관적 가치가 뛰어난 명산, 협곡, 해협, 곶, 급류, 심연, 폭포, 호소, 사구. 하천의 발원지, 동천, 대바위, 동굴 등. 다섯째, 저명한 건물, 정원 및 중요한 전설지 등으로서 종교, 교육, 생활, 위락 등과 관련된 경승지로서 정원, 원림, 연못, 저수지, 경작지, 제방, 포구, 옛길 등이나 역사, 문학, 구전 등으로 전해지는 저명한 전설지. 여섯째, 세계 문화 및 자연유산의 보호에 관한 협약 제이 조의 규정에 의한 자연유산에 해당하는 곳 중에서 관상상 또는 자연의 미관상 현저한 가치를 갖는 것 등이 명승으로 지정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살펴본 여섯 가지 지정 기준에 의해 지정된 명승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현재까지 여섯 가지 지정 기준 중 두 번째 지정 기준에 의해 지정된 명승지는 없지만 나머지 다섯 가지 지정 기준에 의한 명승지는 많습니다.
지금부터 각각의 지정 기준에 의해 지정된 명승 사례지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 기준의 대표적인 명승으로는 삼각산과 백령도, 두무진 등이 있습니다. 서울의 삼각산은 짙푸른 숲의 산록을 뚫고 암석 덩어리가 솟아오른 기암절경의 풍경 등의 부분이 산악으로서 뛰어난 자연경관으로 인정받아 명승 제십 호로 지정되었고, 백령도 두무진은 대표적인 해안 명승으로 백령도 북서쪽 약 사 킬로미터의 해안선을 따라 늘어선 높이 오십에서 백 미터의 거대한 바위와 절벽으로 이루어진 독특한 경관 등의 부분이 뛰어난 자연경관으로 인정받아 명승 제팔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세 번째 기준의 대표적인 명승으로는 수종사 일원과 꽃지, 할미, 하레비 바위 등이 있습니다. 남양주 윤길산의 수종사 일원은 두물머리와 양수리가 내려다 보이는 지점에 위치한 조망지로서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명승 제백구 호로 지정되었고, 안면도의 꽃지, 할미 하레비 바위는 해넘이 명소로서 바위 너머 보이는 낙조의 일시적 경관의 아름다움이 그 가치를 인정받아 명승 제육십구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네 번째 기준의 대표적인 명승으로는 사인암과 백석동천이 있습니다. 단양 팔경의 하나인 사인암은 역동 우탁에 의해 명명된 명승으로 그 신비로운 성경이 예로부터 많은 시인 묵객들을 불러들여 다양한 시화의 주제가 된 장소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아 명승 제사십칠 호로 지정되었고, 서울 부암동에 위치한 백석동천은 백사실 원림, 유적을 포함한 계곡의 일대의 지역을 지칭하며 서울의 고정원 유적 중 주변의 현대적인 경관과 격리되어 자연경관이 잘 보존된 원림 유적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아 명승 제삼십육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기준의 대표적인 명승으로는 소쇄원과 토끼비리가 있습니다. 담양의 소쇄원은 정원을 둘러싸고 있는 자연을 모든 구성 요소로 한 차경과 거대한 정원으로 구상한 자연과 더불어 지어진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별서 정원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아 명승 제사십 호로 지정되었고, 토끼비리는 문경 가운데서 내려오는 영감과 문경새재에서 흘러오는 조령천이 합류하는 곳에서부터 S자 형태로 산간 협곡을 파고들면서 동쪽 산지에 형성된 벼랑에 깎아 만든 옛길로 그 역사적 배경에 더불어 자연과 인공 요소가 잘 조화된 풍광을 인정받아 명승 제삼십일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기준의 대표적인 명승으로는 백록담과 사라오름이 있습니다. 한라산의 백록담은 남한 지역의 가장 높은 산봉우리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화구호이며 예로부터 녹담 만설이라 불린 자연유산으로서 관상상 현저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장소로 인정받아 명승 제구십 호로 지정되었고, 사라오름은 제주도의 오름 중 가장 높은 천삼백이십사 미터에 위치한 분화구에 물이 고여 형성된 호수로 작은 금강산이라 불리기도 하는 신비한 비경을 자랑하는 장소로서 그 아름다움을 인정받아 이천십일 년 명승 제팔십삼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지정 기준에 따른 명승 사례지 잘 살펴보셨나요? 이번에는 명승이 지정되는 절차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정 기준에 부합하는 장소 또는 지역에 대해 명승 지정 신청을 하면 지정 조사를 거쳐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받은 후 의견 수렴을 위한 명승 지정 예고 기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다시 문화재위원회의 최종 심의를 거쳐 문화재청장에 의해 지정됩니다.
세계의 명승.
오늘 세계의 명승 코너에서는 다른 나라의 명승 제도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각각의 국가는 각 국가별 관련 법규를 통하여 국가유산에 대한 독자적인 분류를 가지고 문화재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명승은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북한, 일본, 중국 등 동일하게 사 개국 모두에서 지정문화재의 한 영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명승이 갖는 의미가 크다는 것이겠죠. 그럼 각 나라별 문화재 보호 체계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먼저 북한의 경우 문화유물보호법과 명승지 천연기념물 보호법을 제정하여 국가유산을 역사유적과 역사유물, 명승과 천연기념물로 구분하여 각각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우리와 같이 문화재 보호법을 기반으로 국가지정문화재의 종류를 분류하는데요. 일본의 문화재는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 민속문화재, 기념물, 문화적 경관 및 전통적 건조 건물 등 여섯 가지로 나누어지며 명승의 경우는 우리와 같이 기념물의 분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때 우리와 다른 점은 일본은 문화적 경관을 명승과 구분하여 별도의 항목으로 지정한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은 국가 규모가 다른 삼국과 달라 문화재 지정을 중앙정부가 제정한 문물보호법에 따라 지방정부가 개별적으로 분류하여 보호합니다. 문물보호법은 역사, 예술, 과학 가치가 있는 유산을 국가에서 보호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며 보호 대상으로 고고문화 유적지, 고분, 고건축, 석굴사원과 석조물, 예술품, 공예미술품, 역사문화 명성, 진, 촌 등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명승과 유사한 개념인 풍경명승구는 국무원의 풍경명승구 조례와 건설부의 국가중점 명승지 심사 등을 기반으로 국가급과 지방급으로 나누어 지정되어 보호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 잘 살펴보셨나요? 학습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총 다섯 문제가 제시되며 기회는 두 번 주어집니다.
오늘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면서 오늘 학습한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 오늘 학습 내용에서 소개된 명승을 감상해 보세요.
오늘은 명승의 정의와 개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